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생은 여정입니다. 여행의 과정 혹은 일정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인생은 여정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인생의 여정에는 기다림이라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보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죠. 또 씨를 뿌리면 결실을 얻기까지 또 기다립니다. 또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그 사랑하는 마음이 사랑이라는 결실로 이루어질 때까지 또 기다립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면 자녀를 또 낳을 때까지 자녀를 기다리고, 또 임신을 할 때에는 출산할 때까지 어머니와 아버지가 그 자녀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할 때, 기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실 때까지 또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과연 기다림이 없는 인생이란 있을 수 있을까요? 기다림은 우리의 삶의 한 부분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기다림을 거부할 수 없고 기다림이라는 시간을 이제 보내야만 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기다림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기다림이 고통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왜 기다림이 이제 고통이 되는 걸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하나님이 지시하실 땅으로 이제 인도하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습니다. 칠십오 세라는 나이 그 자체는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아브라함에게 그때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더니 자녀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런데 칠십오 세까지도 자녀가 없어서 기다렸는데 그 기다림의 고통이 꽤 컸을 텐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 자녀에 대한 약속을 주시고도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받고도 이십오 년을 더 기다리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기다림의 고통이 어찌 보면 더 커지는 거죠. 특별히 사라 같은 경우는 더했습니다. 물론 사라가 당한 고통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녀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하거든요. 그때 하갈이 이스마엘을 임신하자 자신의 여주인인 사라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임신했다고 자녀를 가졌다고 여주인을 멸시하고 모욕을 합니다. 그래서 사라의 고통이 더 커지게 됩니다. 사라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인 자, 약속의 자녀인 그 이삭을 기다림이 고통이었던 거죠. 그러나 사라의 경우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꼭 자식의 문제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 기다림이라는 것 자체가 고통으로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이 기다림이 고통으로 여겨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 시간을 인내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란 괴로움이나 어려움을 참고 견뎌낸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인내하는 것이 고통이 되는 이유는 기다림의 그 시간 동안 어떤 일이든 벌어질 수가 있어요. 기다리는 시간 동안 때로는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떤 땐 정말 아무 일이 없는 것도 고통이고, 그러나 기다리는 동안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거나 계획하지 않은 일들도 일어나요. 그게 우리에게는 참 고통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또 기다리는 동안 어, 어, 벌어지는 그 일이라든지 그 사건들이 우리가 무언가를 기다릴 때는 목적이 있는데, 그 기다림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을 성취하는데 방해가 되는 사건들이 일어나기도 하거든요. 혹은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궁극적으로 기다리는 그 목적을 더 늦추는 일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을 더 연장해 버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일어난 일이 더 미루게 되는 거죠. 목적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고 불필요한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의 기다림의 고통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애굽하게 하시죠. 애굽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 시간은 그들에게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과정에서 믿음 없는 삶으로 인해서 그 시간이 사십 년이 되어버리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은 또 광야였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기다림의 시간들, 그 사십 년 광야의 삶이 고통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다림이란 언제나 고통인 걸까요? 언제나 기다림은 우리에게 고통만 주는 것일까? 여러분, 기다림이 고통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다림이 언제나 고통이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기다림에도 기쁨이 있어요. 기다림이 기쁨이 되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무조건 기다린다고 기다림이 기쁨이 되는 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조건이에요. 그럼 만약 정말 믿음이 있으면 기다림도 기쁨이 됩니다. 만약 믿음이 없다면 기다리는 그 시간들은 우리에게 두려운 시간이 될 겁니다. 만약 믿음이 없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은 불안과 공포의 시간이 될 겁니다. 만약 믿음이 없다면 기다림은 막연한 미래에 대한 작은 기대에 불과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를 기다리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원하신 이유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송하거든요. 그 찬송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또 들어가기를 원하셨던 건 아닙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을 찬송하지 않고 침묵한다면 하나님은 돌들을 통해서도 소리 지르게 하시고 예수님을 찬송하게 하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찬송받으시기 합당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까닭은 찬송을 받기 위해서 입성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입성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기 전부터 이미 십자가 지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제자들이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세 번이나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것도 고난을 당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항상 십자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기다릴 때, 그 시간을 기다릴 때 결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다리는 시간을 기뻐하셨어요. 그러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히려 십자가를 기다리실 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보셨던 거죠. 물론 예수님이 지셔야 할 그 십자가에 고난이 없는 건 아닙니다. 완전한 육체를 입고 오신 예수님이시기에 십자가를 지는 것은 고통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 전에 기도하셨잖아요. 지나가게 해달라고 하실 정도로 그건 분명한 고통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은 산모의 해산의 고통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 해산의 고통은 있지만 자녀를 낳기를 원하고 기다리는 거죠. 그 순간 고통은 있지만 낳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낳, 낳는 그 자녀를 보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이를 낳고 우리 아이 낳으신 분들은 아이 낳고 어떠셨어요? 아, 지금 말고요. 그 낳았은 순간에 내가 왜 낳나 싶으셨습니까? 아니면 기쁘셨어요? 지금을 생각하시면 왜 낳나 그럴 수 있는데 지금 생각하지 마시고 그때를 생각하면 그 순간이 고통이지만 기쁨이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을 고통이 있는 걸 알지만 손꼽아 기다리는 겁니다.
어, 왜 예수님은 기다림이 기쁨이 되셨을까요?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전혀 의심할 수 없는데 그것은 예수님의 믿음입니다. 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셨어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 아버지인 동시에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다는 그 표현이 조금 어색할 수는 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완전한 신뢰, 믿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어찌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에 대해서 의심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에 대한 완전한 신뢰가 있었기에 어떤 기다림에도 기쁨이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 놓고도 기쁨이 있으셨어요. 그럼 만약 우리가 완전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 안에서 기다린다면 기다림은 기쁨이 될 겁니다. 문제는 사실 믿음이에요. 믿음이 있다면 기다림이 결코 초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될 거니까. 믿음이 있다면 결코 두렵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기다리는 가운데 될까 안 될까 불안해하지 않을 겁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든 기다림이 기쁨이 되는 겁니다. 물론 믿음이 있으면 고난이나 어려움보다 기쁨이 더 크기에 기쁨이 고난이나 어려움을 덮어버리는 그 은혜를 경험할 겁니다. 그럼 믿음이 있으면 기다림도 기쁨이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믿음이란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냥 잘 될 거고 좋아질 것이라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신념이 믿음일까요? 물론 이러한 신념들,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잘 될 거야, 좋아질 거야 라는 그런 신념을 믿음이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막연하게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생각이라든지 미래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우리가 신앙 안에서 믿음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믿음이란 대상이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데 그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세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음의 대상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입니다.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종살이를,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역사적으로 생각해 보면 요셉과 그의 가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겠죠. 애굽으로 이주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이제 곡식이 없음으로 애굽에 내려갔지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야곱의 가족이 애굽에 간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새 왕이 일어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종살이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시작할 때 이들은 막연하게 종살이에서 벗어날 것을 기대했던 걸까요? 만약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약속이 없다면 이들이 그 구원의 날을 기다리는 것은 정말 막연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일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없다면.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야곱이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약속을 주셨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이 그에게, 야곱에게 주신 약속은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할 것이라는 약속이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여러분, 야곱이 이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이 약속만 보면 단지 야곱과 그의 가족만 다시 애굽으로 올라올 것으로 보이지만 이 약속을 보면 단지 몇 명만 가나안 땅으로 다시 인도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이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의 이 약속은 야곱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아브라함에게도 이미 주어진 약속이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면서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만약 이 약속을 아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사백 년 혹은 사백삼십 년을 기다리는 것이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 물론 사백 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문제는 약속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모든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바탕을 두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기다릴 때에도 약속 안에서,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이 이삭에 대한 약속을 주시면서 이렇게도 약속하셨어요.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영원한 언약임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영원한 언약임을 믿는다면 비록 이십오 년이지만 이삭을 기다리는 것이 초조하거나 두렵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염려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들으면서도 완전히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약속을 갖고 있으면서도 진짜 될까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듣고 엎드려 웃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마음속으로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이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이삭을 얻게 하셨고 이삭을 낳을 때 하나님을 비웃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기쁨으로 웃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다릴 때는 어떻게 기다리는 거냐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기다리면 기다리는 것이 고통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믿음 안에서 기다리면 기다림이 초조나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전에 있는 둔산제일교회가 있는데 거기는 청년만 이천 명 모여요. 네, 놀라지도 않으시는데. 아니, 청년만 이천 명 모인다니까요. 어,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상당수가 대전 지역에 이제 임용고사를 준비하는 청년들이 많은 교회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요즘 뭐 중등교사든 초등교사든 교사 임용고사를 보면 뭐 삼수, 사수는 기본으로 이렇게 하고 가니까 그 임용고사를 준비하던 청년들이 이제 시험에 떨어지기도 할 거 아닙니까? 그 교회 청년들이 떨어지면 모여서 이런 얘기를 한대요. 첫 번째 시험에 떨어진 청년이 다른 같이 함께 공부하는 청년들에게 시험 떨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아, 이제 나는 삼 년 남았다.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두 번째 시험을 보고도 떨어진 청년이 또 시험 떨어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이제 나는 이 년 남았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리고 세 번째 시험을 보고도 떨어진 청년이 그 세 번째 시험을 떨어진 다음에 다른 청년들 앞에서 같이 공부하는 청년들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한대요. 나는 이제 일 년 남았다. 이렇게 고백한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을 당할 때 만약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애굽의 종살이를 하는 상황이지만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 고통스러운 종살이의 시간이 일 년 지났을 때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앞으로 우리는 사백이십구 년 남았다. 그리고 조금만 견디고 기다립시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거니까. 그리고 한 백 년쯤 지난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하게 될 겁니다. 야, 이제 우리가 삼백삼십 년 남았는데 조금만 더 믿고 기다립시다. 조금만 견디고 기다려봅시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성경에 약속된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 통치를 받고 있었기에 메시아가 와서 그 유대인들을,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오신 메시아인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도 기다려요. 메시아가 오기를. 그러나 예수님은 약속 안에서 오신 주님이세요. 이미 오셨어요. 근데 아직 기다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역설적으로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구세주를 보내주실 것을 믿는 믿음 안에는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주실 거라고 믿어요. 그런데 이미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말씀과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빛이 있지만 빛이 없는 것처럼 사는 것. 약속이 분명히 성취됐지만 성취되지 않은 사람처럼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꼭 유대인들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죽음과 어두움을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을 보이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 많은 기사와 이적들을 보여주셨는데 승천하시지 아니하고 이 땅에 더 오래 계셨다면 우리에게 더 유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합니다. 왜 더 유익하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그 좋은 것으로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성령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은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셔야, 승천하셔야 오시는 성령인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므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에게 더 좋은 보혜사 성령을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거죠. 근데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계신 걸 믿으세요? 말씀하신 것이 성취된 걸 믿으세요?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데, 첫 번째는 약속입니다. 어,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성령을 통해서도 성취되는 걸 우리는 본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는 걸 우리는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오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약속 안에서 기다리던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고 선포를 했어요. 저는 오늘 세례 요한이 선포한 것처럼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약속하신 것이 과거에는 기다림이었지만 그것이 이미 성취된 거잖아요. 기다림 속에서 성취된 걸 우리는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것을 기다릴 때에도 약속하신 것이 성취될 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약속 안에서 기다리지만 이미 기다림이 약속 안에서 성취되었음을 믿으면 앞으로 기다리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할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이미 되게 하신 걸 봤잖아요. 그러면 되게 하실 거잖아요. 백 주년 기념교회를 담임하시다가 은퇴하신 이재철 목사님이 이천십삼 년입니다. 추수감사주일 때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그때 이제 전립선 암에 걸리셔서 이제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 수술을 앞두고 수술을 하게 되면 앞으로 교회 당분간 설교할 수도 없고 교회에 나올 수도 없고 치료의 과정을 밟게 되니까 수술하게 되는 자신에 대한 이야기들을 성도들에게 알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수술을 앞두고 한 교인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설교 테이프 하나를 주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설교 테이프는 다름 아닌 이천육 년도 구월 넷째 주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이재철 목사님이 설교했던 다 나음일이라는 제목의 설교 테이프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암에 걸렸을 때 자신의 그 설교를 다시 들으라고 교인이 준 선물인 거예요. 내가 한 설교 테이프를 교인이 나한테 준 거예요. 그걸 이제 받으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교인이 그 담임 목사님에게 그 설교 테이프를 준 이유를 설명하더라는 겁니다. 이 설교를 듣고 그 설교 테이프를 주변 사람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 설교를 듣고 힘을 얻었기에 암에 걸린 목사님도 담임 목사님도 그 설교를 들으시고 힘을 얻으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은 사람들이 있으니 이루어진 거잖아요. 목사님도 목사님의 설교지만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힘을 얻으시라고 그래서 설교 테이프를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그것을 자신이 한 설교였지만 그 설교를 자신의 설교로 듣지 아니하고 주님이 그 목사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때 이재철 목사님이 자신의 설교를 들으면서 한없이 울었다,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이재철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의 설교죠. 내가 한 설교를 들으면서 운 까닭은 내가 암에 걸려 고통당해야 하는 처량한 처지에 있음을 한탄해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앞날이 두려워서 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자신의 설교를 듣고 운 이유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흘린 눈물이었다, 이런 고백을 하셨어요. 여러분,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취되는 걸 보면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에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성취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기다리든지 그 기다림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의 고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림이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실 주님을 기다리며 기쁨이 되는 거죠. 여러분, 구원의 약속은 이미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됐어요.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성취된 약속을 보면서 앞으로 성취될, 성취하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앞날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주님, 이미 성취된 약속들을 보면서 성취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림이 고통이 아니라 기다림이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을 소망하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고통이 아니라 기다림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기다림이 소망이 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소망을 잃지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약속 안에 성취되는 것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역사 안에서 성취되어져 가는 것들을 바라보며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에 약속하신 것들이 우리의 앞날에 성취될 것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다림이 고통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기다림이 주님을 소망하며 기쁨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이루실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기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